마약 투약 사건에서 장기 재활 후 선처를 받은 사례는 어떤가요? 마약 투약 사건에서 장기 재활 후 선처가 인정된 경우는 피고인이 초범이거나 재범이더라도 범행 후 즉시 자발적으로 장기 재활 치료에 참여해 상당한 기간 성실히 프로그램을 이수하고 약물 검사 결과가 장기간 음성으로 유지되며 심리 사회적 회복이 뚜렷하게 확인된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가족, 직장 등 사회적 지지망이 탄탄하고 재범 방지를 위한 구체적 계획을 제출하면 법원이 이를 참작해 집행유예나 감경을 하는 사례가 있습니다. 실무에서는 치료기관의 진단서, 치료경과 보고서, 약물 검사 기록 등을 체계적으로 확보해 제출하는 것이 핵심이며 특히 재판 전부터 꾸준히 치료를 이어온 점을 입증하면 신뢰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다만 재활이 형식적으로 진행되었거나 기간이 짧은 경우에는 선처 가능성이 낮아 변호인과 협력하여 재활 계획을 조기에 수립하고 법원 심리 전까지 최대한 성과를 축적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